생방송 전국교회는 지금 이번 순서는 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교회의 신앙 유산을 찾아가보는 신앙의 유산을 찾아서 시간입니다. 씨티에스 호남본부에서 준비했습니다. 전북 익산으로 가보겠습니다. 호남본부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호남본부 윤희준입니다. 저는 저 지금 전북 익산시에 있는 익산 서두교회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군요. 익산 하면은 불교로 사실 많이 알려져 있는 지역인데 그곳에 어떤 또 신앙의 유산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네, 맞습니다. 전북 익산은 예로부터 불교 문화가 깊이 뿌리 내린 곳인데요. 이런 곳에 백이십 년 전 선교 초기부터 열정적인 신앙 정신으로 공동체를 이끌어온 교회가 있습니다. 어, 바로 뒤로 보이는 익산 서두교회인데요. 어, 시대를 막론하고 온 성도가 철저한 신앙 고백으로 어, 긍지 있게 복음 전선을 구축해온 그 열정적인 역사 속으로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전북 익산시 중부에 있는 삼기면. 북동쪽에 미륵산을 둔 이 지역은 예로부터 불교 문화가 강성하게 자리 잡은 곳입니다. 윤택한 농경생활 속에 불교 문화의 터전이 뿌리 깊게 가꿔진 곳인데, 이런 곳에 백이십일 년 전 복음을 접한 후 오늘날까지 복음 전파의 뜨거운 열정 속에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교회, 익산 서두교회가 있습니다. 이러한 익산 서두교회의 시작은 천팔백구십팔 년 마을 주민인 정정보가 전주에 나갔다 미국 남장로교 테이트 선교사의 노방전도에서 복음을 들은 것이었습니다. 그 후 예수를 믿게 된 정정보는 팔십 리가 넘는 거리를 걸어 테이트 선교사가 사역하는 전주 서문교회를 다니며 신앙을 키웠는데, 그러던 즈음 목포 선교부에서 전주 선교부로 옮겨온 맥커친 선교사, 한국 이름 마로덕 선교사의 도움으로 익산군 삼기면 서두리 오백사십육 번지에 초가삼간 예배처소를 만들어 교회의 기초를 다졌고, 마로덕 선교사는 천구백삼 년 정식 설립한 익산 서두교회의 초대 당회장이 됐습니다.
저희 지역은 일제 탄압에 의해서 복음적으로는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 속에 처해 있던 그런 지역이었죠. 그때에 정정보라고 하는 분이 예수를 믿게 됨으로 기도처를 설립하게 되고 마로덕 선교사님을 만나서 부흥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된 것입니다.
익산 서두교회는 설립 초창기부터 착실한 신앙 고백 위에 공동체를 구축했는데, 특히 신입교인들은 철저한 검증 과정을 거친 후 정식 세례교인으로 인정됐습니다. 문답 하나도 허투루 하지 않았고 어긋난 행동에 대해서는 책벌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열정적으로 선교 활동을 펼친 마로덕 선교사의 영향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교세를 키운 서두교회는 인근 지역의 분립과 개척의 형태로 많은 교회들을 세워나갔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낭산면의 용기교회를 시작으로 삼기면의 세광교회와 삼기교회, 황등면의 황등서부교회 등이 서두교회를 뿌리로 설립된 것인데, 나아가 이들을 통해 또 다른 교회들이 일어나며 익산 땅에 거대한 복음전선을 구축했습니다. 지역사회 아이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한 삼신학교 또한 익산 서두교회의 큰 사역 중 하나인데, 특히 당시 모든 학교가 일본어를 사용하던 환경 속에서 우리말을 자유롭게 쓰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기독교 교육과 일반 교육을 함께 실시했습니다.
세상에는 이 야학이라고 하는 것이 그 동네마다 있었어요. 근데 교회가 개혁을 먼저 하기 때문에 이 삼신학교를 시작해서 젊은이들을 가르쳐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길러냈지요. 그래서 그 문명이 발달될 수 있도록 배움의 터가 이 삼신학교가 시작이 된 겁니다.
이러한 신앙의 기초 위에 성도들은 신앙의 길을 위해 목숨조차 아끼지 않았는데, 일대 장로이자 전도사로 익산 서두교회를 섬겼던 김성환 장로와 그 뒤를 이은 박병렬, 최병수 장로 등은 일제의 신사참배가 십 계명의 제일 계명에 위배되는 행위라며 강하게 반대하다 옥고를 치렀습니다. 특히 박병렬 장로의 순교 신앙은 익산 서두교회 역사에 큰 의미를 남기는데, 삼일운동 당시 기독교인들이 주도한 익산 사삼 만세운동에 동참했다가 옥고를 치르기도 했고, 신사참배 강요나 일제의 총회 압력에도 굴하지 않는 익산 서두교회의 뜨거운 애국신앙에 함께하다 결국 다시 일본 경찰의 체포, 모진 신문과 고초 끝에 천구백사십 년 구월 이십이일 하나님 품으로 떠났습니다. 이를 비롯해 익산 서두교회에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애쓴 믿음의 선조들이 많습니다.
김성환 장로님은 서두교회 장로님이시고 가정으로서는 형제 중에 둘째 자녀이시고 마로덕 선교사님과 동행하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기에 모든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힘써서 행한 줄을 알고 있습니다.
해방 후 익산 서두교회는 아홉 칸짜리 초가 예배당에서 서른세 평 서양식 예배당을 짓는데 온 교회가 힘을 모았고 이후 안정된 성장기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조옥룡 목사, 이영천 목사의 뒤를 이어 이봉기 목사, 이영택 목사 등이 익산 서두교회의 강단을 지켰습니다. 또한 지역사회뿐 아니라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 특히 백 주년이 되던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몽골의 에르덴솜 교회와 초이루 교회를 기념교회로 개척하고 이천십칠 년 필리핀 민다나오 서두헐몬 교회를 개척하는 등 성장과 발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제일주의로 그 말씀을 실천하려고 하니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교회를 섬기는 그 섬김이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또 이제 영혼을 살리고 영혼 구원하려는 그 목적으로 성도들의 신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백이십일 년을 한결같이 뜨거운 복음 전파의 열정으로 달려온 익산 서두교회는 초대 김성환 장로의 아들인 김종철 장로가 원로 장로로 현재 교회를 지키는 것은 물론 팔십 대 은퇴 권사부터 다음 세대인 어린 학생까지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가르침과 배움이, 섬김과 헌신이 신앙의 유산으로 깊이 뿌리내린 교회로 앞으로도 그 사명과 비전을 이어갈 것입니다.
네, 저는 지금 이렇게 뜨거운 신앙의 열정을 대를 이어 계승하고 있는 익산 서두교회 박성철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백이십일 년 역사 속에서 익산 서두교회는 영적인 능력이 넘치고, 어, 대를 이어 예배하는 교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뜨거운 신앙의 원동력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저희 교회는 백이십일 년 전에 마로덕 선교사님이 복음을 들고 와서 이제 익산군 삼기면 서두리에서 시작된 그 복음의 역사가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선교사님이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전해주셨고 그들 손에 성경을 쥐어주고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 뜨거운 열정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앙을 이제 후대들이 이어받아서 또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을 거치면서도 그들의 믿음으로 사는 신앙의 행위를 본받고 후손들이 더욱 믿음 생활 이제 잘하려고 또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원동력이 선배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입니다.
네, 그렇군요. 어, 이런 교회의 신앙적, 역사적 가치를 알리고 또 그리고 바르게 계승하는 것이 후손들의 사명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나요?
예. 지금 이제 저희 교회는 본교단 백사 회 총회에서 이제 역사 사적지와 순교자 기념교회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삼기면에 있는 모든 교회들의 그 복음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전해지고 또 교회를 세우는데 교회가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박병렬 장로님은 이제 순교하셨고 그 순교자의 피가 흐르는 이제 우리 교회입니다. 그래서 후, 후세들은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역사 사적지와 순교자 기념관을 이제 건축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들뿐만 아니라 우리 후대에까지 선배들의 믿음을 지킨 아름다운 신앙을 이제 전해주고 그들이 그 정신을 계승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들 교회가 앞으로 바라는 목표입니다.
네, 그렇군요, 목사님.
예.
어, 믿음의 선진들이 이뤄놓은 뜨거운 복음 전파의 열정을 이어받아 익산 서두교회가 앞으로 이 지역사회는 물론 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 많은 비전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저희들 교회는 이제 그 저녁마다 지금 영적인 이제 각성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내어주셨고 또 아들은 우리의 멸망 때문에 자기 목숨을 내어주셨고 또 제자들은 성령님께서 그들을 쓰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영혼 구원이기 때문에 저희 교회도 불신자가 있는 한 영원히 이 지역사회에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최선의 모토를 삼고 또 이제 선교하고 구제하고 지역사회에 이제 봉사하고 또 영혼 구원하는 일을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도들이 저녁마다 남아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구원해야 될 영혼들을 끌어안고 몸부림치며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볼 때 정말 주님의 심정을 가지고 사는 성도들인 것을 보게 될 때마다 나에게 그런 성도들과 함께 목회하게 해주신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영혼 구원하는 일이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고 앞으로 그 일을 위해서 또 이제 장로님들과 또 은퇴하는 장로님 또 시무 장로님들과 혼연일체가 돼서 계속 이 일을 이제 끊임없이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
네, 목사님, 저 역시 이 교회가 이 지역을 비롯해 온 세계까지 복음 전파하는 교회로서 계속해서 역사를 써내려가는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목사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네, 익산 서두교회의 백이십 년 역사를 함께하며 또, 또 다른 도전을 받으며 지금까지 호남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